안녕하세요. 사랑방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신 모든 분들의 앞날에 만사형통의 대운이 환하게 비추기를 소망합니다. 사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 하늘 아래 남들처럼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살아가는 46의 평범한 가장입니다. 제 곁에는 현명하고 따뜻한 아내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두 딸이 있습니다. 퇴근 후 현관문을 열면 아빠! 하고 달려와 안기는 아이들을 볼 때면 이 단란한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이것이 지난 수십 년의 아픔을 딛고 제 스스로에게 허락한 유일한 행복이었습니다. 하지만 석 달 전 제 손으로 그 행복의 문을 열어 지옥을 들인 것만 같습니다. 바로 30년 넘게 죽은 사람이라 여기며 살아온 제 어머니를 집으로 모시면서부터 말입니다. 제 기억 속 아버지는 늘 술에 취해 계셨습니다. 아버지의 입에서 풍기던 독한 소주 냄새와 술 기운에 붉어진 눈으로 허공을 보시던 그 쓸쓸한 모습이 제 유년 시절의 전부라 해도 과언이 아니죠. 제가 중학교에 갓 입학했을 무렵 어머니는 옆 동네 남자랑 바람을 나서 집을 떠났고 어린 동생과 저는 동네 사람들의 수군거림 속에 숨죽여 지내야 했습니다. 그날 이후 아버지의 시간은 녹슬어가는 흑백사진처럼 멈춰버렸습니다. 말수가 없어진 아버지는 오직 술로만 하루를 버티셨습니다. 저와 동생은 일찍 철이 들어야만 했습니다. 원망할 대상조차 사라져버린 우리는 그저 서로를 의지하며 혹독한 시간을 견뎌냈습니다. 그렇게 아버지는 오랜 세월 간을 갉아먹는 술병을 이기지 못하고 끝내 저희 곁을 떠나셨습니다. 세월이 흘러 저도 가정을 꾸리고 어머니란 존재는 제 인생에서 완전히 지워냈다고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석 달 전 그 잊고 살았던, 아니 잊으려고 발버둥 쳤던 이름이 제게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목소리는 세월의 풍파에 잔뜩 긁히고 닳아버린 낯설고 힘없는 목소리였습니다. 평생 남자들에게 이용만 당하고 식당 허드렛일을 전전하며 온몸이 망가졌다고 했습니다. 당뇨에 혈압, 온갖 병을 얻어 이제는 일조차 할 수 없는 몸이 되었다고요. 며칠을 끙끙 앓았습니다. 모른 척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제 아내가 여보, 그래도 낳아주신 어머니인데 길거리에 나앉게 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 집에 빈방도 있는데 일단 모시고 와서 병원부터 가봐요. 네?
아내의 그 말에 저는 결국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어머니를 모시러 간 날 해지고 얇아진 외투에 거미줄처럼 얽힌 주름과 깊은 그늘이 진 얼굴, 그 초라한 행색에 가슴 한편이 아려왔습니다. 그래, 이것도 내 운명이겠지 하고 애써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하지만 그 동정심이 뼈저린 후회로 바뀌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처음 며칠 죽은 듯이 지내던 어머니는 저희 부부가 잘해주자 슬슬 본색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제 아내가 정성껏 차린 밥상을 받으시고는 "애미야, 국이 짜다. 옛날 우리 집에서는 이렇게 안 해먹었다." 아이들 교육이며 살림살이까지 사사건건 트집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아주 당연하다는 듯이 거실 소파 가장 좋은 자리에 누워 TV를 보시며 제 아내를 며느리 부리듯 합니다. 며칠 전 정말 참을 수 없는 일이 있었습니다. 퇴근하고 돌아오니 집안 공기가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아내는 방에서 나오지도 않고 아이들은 눈치만 보고 있더군요. 어머니가 거실에 앉아 제게 대뜸 이러시는 겁니다. 네가 밖에서 돈 벌어오면 뭘 하냐? 네 마누라가 저렇게 속도 없이 친구들 만나러 싸돌아다니는데. 그날 아내는 몸이 아픈 오랜 친구 병문안을 다녀온 길이었습니다. 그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 뚝 하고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당신이 뭘 잘한 게 있다고요? 대체 무슨 자격으로 내 아내에게 이 가정을 흔드는 겁니까? 자식들이 가장 고통스러울 때 헌신짝처럼 버리고 떠나 아버지의 남은 인생을 송두리째 무너뜨리고 우리 남매의 가슴에 평생 씻을 수 없는 대못을 박아놓고 이제 늙고 병들어 오갈 데 없으니 찾아와서는 당신이 버린 아들의 아내에게 시어머니 노릇을 하려드는 그 뻔뻔함은 대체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제 아내는 당신이 버리고 간 아들의 상처까지 보듬어준 고마운 사람입니다. 당신이 평생 외면했던 이 가정을 묵묵히 지켜온 사람입니다. 그런 제 아내가 밤마다 숨죽여 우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저는 속에서 천불이 들끓습니다. 나가시라고 소리치고 싶지만 아내가 조금만 더 참아보자고 하기에 이제는 죄인처럼 아내와 아이들의 눈치만 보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왜 그토록 술을 찾으셨는지 이제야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지옥 같은 시간을 어떻게 끝내야 할까요? 어머니랑 같이 사는 게 정말 맞을까요?